직장에를 왜 갑니까? 내 목적을 가지고 가죠. 그 사장은 왜 나를 채용했습니까? 지 목적 때문에 채용했죠. 두 사람 다 자기 목적을 가지고 만났어요. 사장은 나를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나는 사장을 통해서 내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서로가 서로를 이용하는 거죠. 두 사람 다 자기 목적을 가지고 만났으니까 오 년, 십 년 근무해도 정은 안 들어요. 뭐 존경할 것도 없어요. 일을 통해서 정이 안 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회사원이 정말 제 일처럼 열심히 하면 사장 눈에 탁 띄죠. 아, 저놈은 좀 특이하다. 종교적인 일은, 종교에서 우리가 일을 하잖아요. 뭐 전도를 한다든지 뭐 종교에서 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런 일들은 그분이 시켰지만은 그분의 일이 아니고 내 일이단 말이에요. 이게 달라요. 그 일을 통해서 그 일을 시키신 분하고 정들려고 일을 하는 거야. 부모가 아이에게 공부를 시켜. 자꾸 공부를 그냥 귀찮을 정도 공부를 시켜. 그 누구를 위해서 그럽니까? 공부를 시킨 부모를 위해서 공부해야 됩니까? 자기를 위해서 공부합니까? 그 자기 일이죠. 부모가 시켰는데 그게 내 일이야. 부모가 시킨데 그 내 일을 순종해서 열심히 잘 하면 어떻게 돼요? 시키신 분하고 관계가 참 발전하죠. 이렇게 부모하고 관계가 발전해서 훌륭하게 살죠. 그런데 부모가 공부를 시켰어. 내가 반발을 했어. 난 하기 싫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불쌍해지죠.
일을 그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하는 거야. 그게 종교예요. 그래서 그 종교적인 일을 하면서 일을 통해서 보람을 느껴야 되고, 일을 통해서 일을 시키신 분과 정이 들어야 돼요. 이렇게 정이 자꾸 발전해 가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내 몫이 있다는 게 고마운 거야. 아, 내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찬스가 왔다. 일이 기회고 일이 찬스고 일이 축복이란 말이야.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게 큰 축복이야. 그러니까 그분하고 정들려고 일을 하는데 일을 일로 하면 일하고 불쌍한 사람 돼. 신앙생활을, 신앙생활도 그렇고 목회라는 것도 그렇고 그 다 도 닦는 거거든요. 그걸 제대로 잘못하면 도도 못 닦고 돈도 못 벌고 불쌍해져요. 도를 닦든지 아예 돈을 벌든지. 나 도 닦자고 신앙하는 거거든. 내 도인 되자고 신앙을 하고 내 도인 되자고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 일 때문에 하는 게 아니야. 일을 통해서 내가 도 닦자. 일을 통해서 일 시킨 분하고 정들자. 이 말이거든요. 그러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일을 사랑으로 해야 되는 거지. 애국을 애국심으로 해야지. 애국운동을 하는 사람이 애국심 없이 돈 벌려고 해요? <laughs> 애국운동을 이거 하면 돈 번다. 이거 하면 명예를 얻고 권리, 권세도 얻고 그런 도둑놈이 어딨어. 효도를 효심으로 해야지. 효도를 효심으로 하지 않고 효도를 한다? 그 아버지 이용하자는 거잖아. 부모, 부모 이용하자는 거잖아요.
신앙의 일을 하면서 사랑 없이 한다? 정의 없이 한다? 그 위선자죠. 위선자예요. 신앙을 그렇게 하면 딱 도도 못 닦고 돈도 못 벌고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의 성공이라고 하는 거는, 성공은 사랑의 성공이 아니고 자기의 성공이에요. 자기의 성공. 절반의 성공이에요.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건 예수님이 흥했어요? 망했어요? 망했죠. 예수님이 이겼어요? 졌어요? 졌죠. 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람들이. 예수가 졌다. 예수 죽었다. 예수 망했다. 누가 이겼습니까? 예수 죽인 자가 이겼고, 지나가 보니까 누가 망했어요? 예수는 흥했고 죽인 자는 망했어요. 예수가 이겼고 이긴 놈이 졌어요. 예수는 겉으로 망하고 속으로 이긴 거야. 예수님은 그 상황을 사랑으로 대했어요. 내려가는데도 사랑을 안고 내려갔어요. 고난받는데 사랑을 안고 고난받았어요. 죽는데 용서와 사랑을 품고 죽었어요. 그런데 죽이는 자들은 심판으로 죽였어요. 핍박하는 자는 미움과 복수심으로 심판했어요. 예수님은 당신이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사건, 상황, 일을 통해서 이 일을 있게 하신 인연, 인연의 뿌리를 찾아갔단 말이야. 인연의 뿌리를. 자, 회사에 다니는 사원이 하는 일은 그 누가 시킨 일입니까? 그 사장이 시킨 거거든요. 그 일의 인연의 뿌리가 사장이야.
그러니까 이 일을 정말 사랑으로 내 일처럼 내 일처럼 하면 그 일의 인연의 끝에 있는 분과 정들 수 있잖아요. 일을 통해서 인연을 찾아가는 거란 말이야. 그 일을 시키신 분을 찾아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종교적인 일은 전도를 하든지 뭐를 하든지 간에 그, 그 행위, 모든 행위는 그 일을 있게 한 그분과 인연을, 그 인연을 찾아가는 게 일이란 말이에요, 일. 그런데 그렇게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으로 해라. 정성으로 해라. 감사한 마음으로 해라. 그러면 일을 시키신 그분을 만난다. 일을 시키신 분과 정든다. 일을 통해서 내가 도인이 된다. 일을 통해서 내 마음이 발전한다. 이 말이에요. 지금 무슨 자세로 일합니까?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합니까? 안 할 수 없어서 합니까? 안 갈 수 없어서 갑니까? 그분과 자꾸 정이 멀어집니다. 그 일을 안, 안 할 수 없어서 일을 하면 일을 시킨 그분과 이렇게 정 떨어집니다. 자꾸 멀어집니다. 안 갈 수 없어 갑니까? 가라 하신 그분하고 자꾸 정이 멀어집니다. 무슨 자세로 일을 하나? 무슨, 무슨 자세로 지금 그 길을 가나? 그건 결코 종교 생활만이 아니에요. 이 사회의 모든 관계에서 내 자세가 좋으면 그 일이 주어진 원인과 딱 매치되게 돼 있어요. 정들게 돼 있어요. 일을 시켜보면 눈에 띄어요. 일을 딱 시켜보면 자세가 딱 보여요. 일을 통해서 내가 일을 시켰는데, 열 명을 일을 시켰는데 그 일을 통해서 더 정다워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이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에요? 내가 시킨 일을 제 일처럼 할 때, 내 일처럼 그렇게 해줄 때, 무슨 자세로 합니까? 안 할 수 없어서 합니까? 안 갈 수 없어서 갑니까? 어쩔 수 없어 합니까? 끝이 불쌍해집니다. 마치겠습니다.